발렌시아성 도착했는데 앞에 보시면 성문이 닫혀 있어요. 성문 닫혀 있죠. 어떻게 해야 돼? 자, 방법이 있지요? 방법이 있어요. 자, 성문 닫혀 있으면 왼쪽. 자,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에 가다 보면 지하 석실 입구가 나올 겁니다. 쥐구멍 가다 보면 여기 나무 세 그루 있죠. 야자수 나무 세 그루 보입니다. 세 그루, 세 그루 보이는데 이쪽 돌멩이 있죠. 돌멩이. 자, 돌멩이 있죠. 쭉 올라가요. 나무 쪽으로 쭉 갑니다. 그럼 옆쪽에, 옆쪽에 오면 야자수 나무 세 그루 있는데 여기 요 나무 옆쪽에 오면 이렇게 동굴 같은 곳이 나오죠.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자, 쭉 갑니다. 쭉. 쭉 가요. 쭉. 쭉 달립니다. 쭉쭉, 쭉쭉, 쭉쭉. 달리다 보면 이런 지하 동굴이 나와요. 아주 깊숙하고 묵직하고 굵직한 지하 동굴이 나옵니다. 계속 달려요. 계속 달려요. 쭉 가다 보면 여기 앞에 건물 보이죠? 건물 앞에 동그란 궁전 모자 같은 건물이 있습니다. 모자가 달린 건물 같은 데 있어요. 쭉 갑니다. 일단 가면 여기서 왼쪽, 왼쪽으로 살짝 돌아서 반대쪽으로 갑니다. 반대쪽으로 왔죠? 자, 도착했어요. 도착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 체력을 풀로 만땅으로 체력을 채웁니다. 만땅으로 피를 먹습니다. 계속 만땅 채우세요. 저는 만땅 채워져 있는데 왜냐? 앞쪽에 보시면 낭떠러지가 있어요. 낭떠러지. 낭떠러지가 있어요. 그래서 피를 만땅 채우셔야겠죠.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내려가요. 후야! 그대로 떨어지세요. 그대로. 자, 커서 아무것도 건드지 말고 그대로 떨어지십니다. 그대로 떨어지면 여기 앞쪽에 바로 직진해서 앞쪽에 여기 문 같은 데 보이시죠? 문 입구 바로 달려가시면 돼요. 달려. 자, 달리다 보면 왼쪽 여기서 화로구이 같은 데 나오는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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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바로 가요. 그리고 여기서 멈춥니다. 여기 입구 부분에서 멈춰요. 오른쪽이랑 왼쪽 둘러보면 길 같은 데 막 뚫려있죠. 그런데 괜히 요런 데로 갔다가 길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방향 쪽으로만 가시면 돼요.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순서대로 가시는 게 더 나아요. 나중에 길 잃어버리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럼 이런 구슬 같은 거 나올 건데, 구슬 같은 거 나오죠. 이런 거. 그러면 바로 압축된 고대 파편이라고 나오는데 눌러서 지식작을 합니다. 그럼 완료하고, 완료했죠? 자, 지식작 했죠? 그 다음에 자, 커서를 약간 돌려서 여기 보면 방이 있어요. 바로 직진해서 갑니다. 이 방 그대로 쭉 가요. 쭉쭉쭉쭉 가다 보면 이런 삼각형 같은 마루모 같은 이런 어, 고대 파편 또 한 개 더 나와요. 여기서 변형, 변형된 고대 파편이라고 나오는데 요것도 눌러서 지식작을 완료합니다. 자, 완료했죠? 그 다음에 저 앞에 보면 바로 있죠. 입구. 입구래. 바로 문 같은 거 있죠. 뚫렸죠. 바로 갑니다. 바로 달려요. 계속 쭉 가요. 쭉. 쭉 가면 이상한 뭐 지렁이 같은 뭐 부서졌다 남은 뭐 동그란 뭐 타이어 펑크 같은 거 있어요. 진화된 고대 파편이라고 하는데 이걸 또 눌려요. 그 벌써 세 개 이상, 어, 세 개 완료했죠? 자, 완료했어요. 누르다 보면 이렇게 또 뭐 뜰 겁니다. 자, 완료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한 번 더 앞에 어, 뚫려있는 곳 있죠? 쭉 갑니다. 쭉. 쭉 가요. 쭉. 쭉쭉쭉쭉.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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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laughs> 이런 거 나와? 일단 계속 가요. 무시하고. 어, 왠지 엄청 셀 것 같죠? 세요 세요. 맞으면 아파요. 최초의 고대 파편 나옵니다. 최초의 고대 파편 나오죠? 이것도 완료합니다. 아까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까 거랑 뭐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른 거예요. 최초의 고대 파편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진짜 하고 이제 벌써 네 개 끝났죠? 자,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보세요 친구들. 그대로 아까 제자리 갔던 곳으로 돌아가요. 그 전방 여기 오기 전 그곳으로 돌아갑니다. 자, 돌아가요. 돌아가시면 안 돼요. 바로 아까 어, 지나쳤던 곳 돌아와요. 잠깐 돌아와서 여기서 멈춰요. 잠깐 돌아와서 여기서 멈춥니다. 쭉 가면은 아까 그 방 나와요. 그러니까 살짝 멈춰서, 아, 얘들 뭐야? 어? <laughs> 얘들 뭐야? 히하! 어? 방송 너희들도 나오고 싶었어 말이야. 어? 야, 분량은 없어. 히하! 자, 일단 나왔죠, 근데? 아, 넘어가자. 얘들, 얘들 잡으려면 시간 너무 오래 걸려. 왔죠? 왔죠, 일단? 여기 왔죠? 자, 그럼 왼쪽 왔는데, 여기 왼쪽 왔는데, 왼쪽 왼쪽 보시면 저쪽에 보면, 아, 얘네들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 보면 이런 동그란 어, 지구멍 같은 거 하나 더 있어요. 동그란 구멍 있죠? 문, 길. 그럼 내려가시면 돼요. 쭉 내려가면 이렇게 이렇게 연기 같은 거 활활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물질 같은 거야? 아, 자, 어쨌든 여기서 계속 내려갑니다. 자, 내려가죠.
내려가면 이제 마지막 고대 유물이라고 나옵니다. 고대 유물 이것도 완료합니다. 눌러서 알 계속 또 연타 쳐서 어, 지식작하고 뭐 계속. 그럼 완료됐겠죠? 그 다음에 흑정령 완료 떴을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흑정령 소환해서 완료하시고 그 다음 퀘스트 받으세요. 그 다음 퀘스트 받으시면 푸르진, 예, 푸르진이라, 푸르진이라는 <clears throat> 상인 나올 건데 여기서 바로 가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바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바로 옆에, 바로 옆쪽에 이거, 이 나머지, 후, 냐하, 이 나머지, 나머지 보지 마세요. 바로 여기 정면에서, 정면에서 바로 옆에 거, 정면에서 바로 저쪽 거, 이거 보이죠? 이거, 이거, 이거 갑니다.
여유로운 내 모습이.
가서 이거 눌러서 순간이동해서 푸르진한테 바로 가집니다. 눌러서 완료해서 푸르진한테 바로 가지면 퀘스트 깨시면 돼요. 그럼 끝나는 겁니다. 뽀롱! 저는 이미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안 뜨네요. 이게 안 떠. <laughs> 완료하니까 안 뜨네. 여러분들 뜨실 겁니다. 자, 정면에서 다시 갑니다. 정면에서 왼쪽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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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순간이동 워프, 나 워프, 나는 날아가겠어 하면서 워프 게이트 뿅 가집니다. 그러면 완료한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코크로 석실 공략하는 방법 챕터 투 발렌시아 퀘스트 챕터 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핡짝긍정 조군정 선생이었습니다. 챕터 쓰리에서 만나요. 히하.